자, 저기 보시면 이상한 상황 있죠. 이게 저거는요, 오리나무. 그죠? 오리나무예요. 그러면 저게 오리나무 상황입니다. 말고 아닙니다.
먹으면
오리나무, 오리나무 상황이에요. 오리나무 상황. 저거 따먹겠습니다. 오, 또 따가야죠. 상황인데. 어, 하나 땄어요.
옷 대박.
보세요. 보세요. 오, 상황 맞네요. 상황 맞아요. 요, 오리나무 상황이에요. 헤헤, 맞죠, 상황. 말고 아닙니다, 이거. 색깔 노란초. 오리나무 상황이에요. 위에, 위에 깨졌고, 약간, 그죠? 예. 오리나무 상황이에요. 오케이, 두 개. 하나 더. 어. 어야, 딱 붙어서 안, 안 떨리네요. 어야. 팍! 어, 아니야. 아, 안 떴네, 이게. 탁 때려보겠습니다. 안, 안, 더, 무지하게 안 떨려요. 어. 아유, 딱 붙어 가다. 오케이, 됐습니다. 오, 떨어졌어요. 자, 봅시다. 보세요. 맞습니다. 오리나무 상황이에요. 히히, 가져가겠습니다. 오리나무 상황인데.
예. 좋은.
예, 가져가겠습니다.